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도서 미니바둑 퍼즐의 저자 바둑에듀입니다. 5분 만에 실전 꼼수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좌하귀 쪽에 한 칸으로 협공한 장면인데요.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장면이죠. 이때는 보통 3으로 들어가거나 재협공을 하거나 아니면 한 칸을 뛰어가거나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실전에서 가끔 이렇게 붙이고 끊는 수, 혹시라도 당해보셨다면 당황해 하실 수 있는 수입니다. 이 수를 어떻게 하면 제대로 대응해서 상대방을 혼내주는지 지금부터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의 입장에서요, 그냥 단수를 치는 것은 굉장한 속수입니다. 단수는 최대한 아껴놓는 게 고수로 가는 지름길인데요. 이렇게 이으면요, 흑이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냥 이렇게 느는 수가 흑한테는 너무 좋아요. 백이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흑이 잡아버리면서 한 점을 잡아버리면서 실리를 굉장히 많이 얻었죠. 이것은 흑이 아주 환영할 만한 모습입니다. 백도 두 칸으로 뛰어서 벌리는 모습이 나오긴 하지만 흑이 선수를 잡고 딴 데로 돌리면 이건 흑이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이제 백이 귀에 돌이 있었는데 흑이 좋은 결과를 얻었고요. 그러면 여기서 단수를 치지 않는 수가 뭐가 좋을까요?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넣으셔야 돼요. 이 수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흑도 둘 수 있는 수가 이 수밖에 없어요. 단수를 치는데 단수 빵 때림을 주는 것은 너무나 아픕니다. 이런 식으로 빵 때림을 주는 것은 초반이라서 이제 패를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흑도 패감이 없으니까 백이 있는 순간 이제 흑이 도대체 뭘 도는지 모르는 장면이 되기 때문에 흑도 있고 이 모습까지 되는데요. 이것 역시 흑이 충분히 둘 만한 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백도 두 칸을 벌려서 두게 되는데 이것보다 백은 더 좋은 결과를 얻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따내는 모습은 주면 안 돼요. 백도 무조건 늘어야 되고 여기서 이제 흑이 이쪽으로 막아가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귀에서 백은 살았죠. 그리고 흑은 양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늘어도 이 모습까지 되고 결국은 따내게 되는데 흑이 양분이 되어서 굉장히 바쁜 모습입니다. 참고로 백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면요, 흑이 느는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아주 실전에서 많이 나오는 꿀팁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잡아야겠죠. 이때 이 젖히고 수가 있어서 백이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자충이라서 이렇게. 그래서 백도 따내야 되는데 들어가게 되면은 두 집이 안 났죠. 흑이 늘어가는 모습이 있어서 도망칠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때문에 백도 여기서는 따내야 되고 이 상태로 이제 흑은 양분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흑도 이 모습, 이 단수를 치고 나서 백이 나갈 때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이 지금 보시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하나 쳐놓고 이렇게 연달아 단수 치고 호까지 치면요, 백이 굉장히 좋은 모습이에요. 두터운 모습이죠. 흑이 귀에서 집을 얻었지만 백이 이 한 점을 거의 폐석으로 만들고 바깥에 두터운 세력을 얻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아주 만족스러운 장면이 됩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한 점을 끊고 바깥으로 돌을 이제 돌려치면서 그 다음에 이 모습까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은 이제 흑이 끌어가는 수가 있긴 해요. 그럼 백도 한 칸 뛰고 이 모습까지 되는데 이 모습은 그래도 나중에 좌변 쪽에 이제 백이 다시 협공을 받을 수 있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초보자 분일수록 돌을 그냥 간단하게 간명하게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모습까지 되고 따낼 때 호구 쳐서 흑의 꼼수를 아주 멋지게 대응하는 모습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실전에서 많이 나올 수 있는 꼼수를 아주 짧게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대국에서 꼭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기로 하고요. 이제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